무리 없이.
완전 바삭바삭해. 바삭 소리나? 계속 비올 때 강냉이 사서 계속 눅눅했잖아. 근데 전자레인지에 돌려도 안 되고 더 딱딱해지고 질겨지고. 근데 에어프라이어 하니까 완전 바삭바삭하고 완전 맛있어.
금방한 뻥튀기처럼 되네.
응. 원래 다른 뻥튀기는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되잖아.
그 넓적한 거, 동그란 거.
근데 응. 근데 이거 강냉이는 안 되더라고.
에어프라이기에 하니까 대박이네 이거.
멈출 수가 없다. 어제 저녁도 이걸로 <laughs> 먹었는데.
진짜 바삭바삭하다.
음.
230도에 우리 거는 또 회전 그게 되는 게 있었고 한 5분 하면 되거든.
음.
일반 에어프라이기에는 내 생각에는 똑같은 온도를 해서 처음에 온도가 올라가는 시간이 있으니까 2분 하고 흔들고 그 다음에 한 1분 30초 정도?
팝콘 냄새나, 구우면.
그러게?
어쨌든 맛있어.
손이 개쪽가네.
<laughs>